뭔가를 집중해서 해야 하는데 딴짓만 계속한 경험, 저만 있는 거 아니죠? 유튜브 한번 들어갔다가 인스타 한번 들어갔다가 갑자기 책상 정리하고 막 그런 거요. 그게 사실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에요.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진짜 이유가 있어요. 정지된 물체를 움직일 때 더 큰 힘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 뇌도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 할 때마다 심리적 장벽이 생긴다고 해요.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피할 이유를 만들죠. 아, 지금은 좀 피곤한데. 아, 책상 정리부터 하고 해야겠다. 이런 말들이 사실은 다 그 심리적 거부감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몰입의 경험이 없는 건 아닙니다. 한 번쯤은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. 나도 모르게 일에 푹 빠져서 시간이 훅 지나갔던 경험. 자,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의 뇌가 심리적 거부감을 넘어서 일에 몰입할 수 있을까요? 테니스 선수 라파엘 나달은 경기 전에 늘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. 물병을 정확히 같은 각도로 세워두고 수건으로 땀을 닦는 순서도 서 있는 위치도 매번 똑같다고 해요. 이건 나달만의 자, 이제 경기에 들어간다 라고 하는 신호예요. 즉, 스위치를 켜는 것처럼 몰입 모드로 딸깍 들어가는 거죠. 그렇게 매번 같은 행동, 즉 자신만의 스위치를 켜는 동작을 하게 되면 몸과 뇌가 동시에 반응합니다. 이제 시작이다 하고요. 우리도 똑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. 장소도 도구도 필요 없어요. 그냥 자신만의 스위치를 켜는 루틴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오른손을 꽉 쥐면서 심호흡 3번 하기, 아니면 잠깐 눈을 감고 푸른 바다 떠올리기, 혹은 박수 3번 치기. 뭐든 상관없어요. 본인한테만 맞으면 됩니다. 이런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고 그 이후에 몰입하는 습관을 들이면 당신의 뇌는 그 패턴을 기억하고 아, 이 동작을 했으니 이제 집중 모드로 들어가야겠구나 라고 반응해요. 이게 바로 당신만의 스위치가 되는 거예요. 몰입과 집중은 억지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자신만의 스위치를 켜듯이 자연스럽게 뇌에 신호를 주는 겁니다. 자, 오늘부터 자신만의 스위치 루틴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집중이 필요할 때마다 그걸 매번 켜보세요. 이게 진짜 별거 아니지만 이 작은 루틴 하나가 당신의 집중력을 바꿀 거예요.